자, 안녕하십니까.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clears throat> 오늘은 사용을 하면 좀 간편한 방식의 parabolic 신호를 이용한 매수 매도 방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parabolic 신호는 추세가 뭐 꺾어지고 그렇게 출렁거리고 막 그러면 잘 맞지는 않는데, 제가 우리 안전선과 대입을 하고 약간 수식 변경을 통해서 쓰면 괜찮겠다. 복잡한 거 않고, 복잡하지만 뭐 우리 분봉 박스가 복잡하시다는 분들이 있어서 그냥 간단하게만 사용을 해볼 분은 사용을 해보라고 해서 우리 백야의 parabolic 매수 매도 신호인데, 매도 신호는 그렇게 딱히 맞는다고 보장은 못 하겠어요. 근데 그거를 변형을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매도 신호는 솔직히 별로 그냥 참고만 하실 것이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고, 매수 신호를 한번 오늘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rabolic 신호는 뭐 제가 만든 건 아니니까 일단 parabolic 신호를 보면 뭐 지표는 추세가 끝나고 새로운 추세가 시작되었다 뭐 그런 근거로 하는데, 이거 뭐 그냥 복잡하게 이런 설명보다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parabolic 신호는 이렇게 보이면 <clears throat> 여기 점점점 이거 보이시잖아요. 점점점. 요 점점점을 가지고 추세를, 주가가 이 점점점 여기 지금 여기는 안 보이는데 여기 보면 여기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추세가 밑에서 요 점점점을 돌파할 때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대체적으로 parabolic 신호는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는데, 요 주가의 매수 신호는 요 점점점이라는 거를 어떻게 돌파를 하느냐에 따라서 매수 매도 신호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지표로 삼아 보면 어떠냐 라는 취지에서 많은 애널들이 이걸 가지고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대로 따라 하시면 안 되잖아요, 또. 그래서 일봉상 먼저 설명을 먼저 드리고 만드는 방법은 좀 나중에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parabolic 신호라는 거는 원래는 여기 지표 보면 요 지표에다가 수식 지표 조건 요거를 입력을 하는 것인데, 이 지표 조건을 입력하는 요 수치를 변경을 해가면서 나한테 맞는 조건을 설정을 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자, 간단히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 일봉입니다. 이건 일봉, 주봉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주봉으로 넘어가면 주봉도 사용할 수 있겠죠. 자, 일봉, 주봉, 월봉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저는 이제 이걸 어떻게 변형해서 사용을 했었냐면, 자, 여기 보면 녹색이 저희 백야의 안전선입니다. 안전선 밑에는 색깔을 다 이렇게 칠해놔 버렸어요. 노란색이고 뭐고 이평선이고 뭐고 다 포함해서 그냥 다 여기다가 안전선 밑에는 매매를 하지 않겠다 라는 취지입니다. 안전선 위에서 가는 놈만 가겠다. 아, 어제 테레비 보셨나요? AI하고 우리 마 애널리스트 일명 X 신의 손, 그분이 AI하고 서로 실력 테스트를 해서 인간이 이겼잖아요. 아, 이렇게 추세가 우리 종합주가지수가 출렁이고 변동성이 심할 때는 AI도 별거 아니더라고요. 사람이 이겼습니다. 자, 그런 걸 볼 때 사람이 대응력이 있어요. 그 대신 감정이 있기 때문에 뇌동매매가 심하다는 거, 그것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지표를 사용을 하는데, 백야의 안전선 밑에서는 아무것도 매수를 하지 않겠다. 이건 1분봉입니다. 이거 3분으로도 바꿀 수도 있어요. 3분으로 바꾸면 실리드가 더 상승을 합니다. 그렇지만 단타를 할 때는 초를 다투기 때문에 저는 그냥 1분봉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참조만 하시고, 자, 1분봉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3분봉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1봉으로 봤을 때도 저는 요 바다 차트, 요 바다 우리 구름님께서 제공해 주신 바다 요거를 개조를 해서 요 안전선 밑에서는 매매를 하지 않겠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적용을 해봤는데, parabolic 신호를 주가가 상승 돌파를 할 때 그때 매수 신호를 잡아놨어요. 여기 보면 빨간 화살표가 요렇게 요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자, 바다 위에서 여기 안전선 위에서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1, 2, 3 해서 이제 여기는 노란색은 표시를 해놔야 할 텐데 여기 이거는 설명을 하기 때문에 제가 표시를 안 했어요. 자, 화살표에서 여기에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 보시면 여기 표시되어 있죠. 자, 이거는 이거 제가 매매할 때 쓰는 프로그램들입니다. 자, 그리고 자, 요것을 다시 넘어오겠습니다. 이건 이제 노란색으로 칠해야 하는데 제가 바빠서 못했어요. 자, parabolic 매수 신호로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매수를 하는데, 가급적이면 요 바다 위에서 매수를 하되 박스 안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취지에서 여기서 매수 신호를 떴을 때는 여기에 위치해 있고 1, 2, 3가 아니기 때문에 화살표 뜨고 1, 2, 3 해야 되는데 그 다음 봉이 내려갔기 때문에 매수를 안 했겠죠. 그럼 여기 때는 매수를 했겠죠. 화살표 뜨고 바로 바닷속에서 탈출을 하고 박스 위에서 매수를 했을 거예요. 아마도 이 신호를 봤으면. 그래서 이렇게 매수를 하는데 여기서 매수를 해서 매도는 어디? 여기 보면 parabolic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3.87% 정도에서 사서 여기 위에 9.83% 이상에서 팔을 수가 있으니까 수익 구간이다 라는 그런 취지죠. 그 대신 100% 믿어서는 안 되겠죠, 지표가. 그리고 아침장에는 맞는데 이제 조금 오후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요런데 안전라인 위에 있으면서 parabolic 매수 신호가 나와서 매수를 했는데 이게 V자 반등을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돌파를 못하고 꼬꾸라졌어요. 이럴 때는 추세가 어떻다? 추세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꼬꾸라지는 하향 추세일 때는 별로 그렇게 좋지를 않다. 그럼 상향 추세는 언제냐? 요때가 상향 추세입니다. 상향 추세라는 거는 여기에서 바닷 속에서 탈출을 하는 힘이 있는 거는 상향 추세죠. 그럴 때 화살표가 발생을 하면 여기서는 매수를 해도 괜찮다. 그렇게 해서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매도를 하면 수익을 볼 수는 있다. 이런 단타의 기법으로 사용을 하시라고 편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일봉을 한번 볼게요. 일봉. 일봉으로 봤을 때 일봉 화살표가 발생을 했는데 바닷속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는 무시해야죠. 그러면 여기, 자, 화살표가 발생을 했는데 바닷속이 아닌 밖에서 발생을 했어요. 그럼 여기서 매수를 하는 거죠. 여기서 매수를 하고, 매도는 언제? 화살표가 떠야 되는데 이게 문제입니다. 매도가 여기에서 떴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매도를 하죠? 기본적으로 여기 보면 거래량을 보고, 여기 이제 요 거래량 말고요. 요 거래량 말고, 자, 요 거래량을 봤을 때 요 거래량을 돌파하면서 주가가 음봉이 발생을 하면 매도를 해야 됩니다. 자, 보면 여기가 아침에 시가였죠, 야는. 근데 거래량이 전 거래량을 돌파를 하는 음봉이 발생을 했으면 과감히 요때 던지든지 그 다음날은 던져야 돼요. 자, 그 다음날 던져요. 못 되면 요때는 던져야 돼요. 왜 요때 던져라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 요 음봉. 자, 여기 장대 양봉의 3분의 2를 침해를 해버렸습니다. 3분의 1, 아니 3분의 1, 3분의 1을 침해를 해버렸어요. 3분의 1을 침해를 해버렸는데 이 침해를 해버린 봉이 음봉이었습니다. 그러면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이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일봉 매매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주봉 매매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주봉 매매에서 신호를, 매수 신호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주봉 매매에서 넣었을 때, 자, 백야의 안전선 밑에서, 자, 안전선도 한번 넣어볼게요. 주봉에다가 안전선, 우리 백야의 안전선 나라, 아, 이거 화살표죠. 자, 기술적 지표에서 백야의 안전선을 여기다 넣습니다. 자, 안전선 넣고, 아, 이게 가격으로 되는 거 볼게요. 일단 스케일을 가격으로 둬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 필요하신 분 몰라서 자, 라인 설정에서 백야의 안전선 밑에를 과열 구간을 하늘색으로 바꾸고 기준값을 1번으로 바꾸면 이렇게 바닷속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주봉으로 봤을 때 한번 매매 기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봉으로 봤을 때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여기 화살표. 자, 그러면 주봉으로 보고 화살표를 발생을 했는데 여기서 매매를 했으면 그 다음날 내려갔네요. 자, 여기서 주봉에서 화살표가 발생을 했는데 이때는 올라갔네요. 뭐가 다를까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자, 보면 자, 이거는 화살표에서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를 넣어야 돼요. 이거는 뭘 넣냐면 여기에 화살표에 연속으로 양봉이 생기든지 연속으로 음봉이 생기든지 뭔가를 넣어야 되죠. 주봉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간단히 그냥 사용 않고 간단히 보시려면 자, 여기 화살표에서는 여기서 봤을 때 눌림목 구간이었습니다. 눌림목 구간이었어요. 그래서 아직 매수를 하기는 좀 그렇죠. 눌림목 구간에서 탈출해서 상승하는 신호가 올지 하락을 하는 신호가 올지는 상당히 농후하다, 모호하다 라는 판단이죠. 자, 그래서 눌림목 구간 매매가 상당히 위험한 게 왜 그거냐면 여기에서 이만큼 눌림목 구간인데 눌림목 구간에 이런 십자형, 도지형 비슷한 이런 십자형 캔들이 발생을 하는 부분은, 이렇게 발생을 하는 부분은 요 캔들은 상승이냐 하락이냐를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주가를 사면 상승 확률도 50%, 하락 확률도 50%예요. 그럼 여러분이 하락을 했을 때 정확히 손절만 <clears throat> 하실 수 있으면 여기서 <coughs> 매수를 해도 돼요. 근데 우리는 주린이고 힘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눌림목에서 상승하는 돌파의 힘을 보고 매수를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여기 보면 요 다음 요 봉이 여기를 넘었어야죠. 요 봉을 넘었어야 됩니다. 요 봉을 과감히 넘고 이렇게 쭉 올라가는 요런 신호의 때는 매수를 해도 괜찮죠. 그래서 여기는 하향 추세라고 하는 거예요. 눌림목 구간 아직은 하향 추세. 그래서 신빙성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여기에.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고, 여기서 매수를 한 다음에 이렇게 상승으로 가는 겁니다. 자, 주봉 괜찮죠? 주봉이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 종목, 그런 종목을 봐야겠죠. 자, 현대바이오 한번 볼까? 지금 있는 건 게, 자, 현대바이오 어떻습니까? 주봉이 상승 추세로 여기서 강하게 돌파를 했죠. 그래서 요 종목을 사고 있으면 이렇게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요거 없앨게요. 이거 복잡하네. 자, 자, 여러분 어때요? 이거 맞죠? 예, 그러면 추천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추천 종목도 한번 볼게요. 추천 종목 보면 이게 월요일장에 추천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종목인데, 이 종목도 이런 식으로 봐서 들어가야죠. 자, 이제 분봉은 월요일이야 하니까, 자, 가온미디어 화살표는 없었어요. 근데 안전선 위에로 돌파를 해서 요놈은 들어갈 만하네요. 자, 그럼 넷게임은 이미 아까 말씀드렸고, 덕우전자 화살표 발생을 하고 주봉상 상승 흐름을 타고 있죠. DI도 여기 화살표 발생을 해서 상승 흐름의 주봉을 타고 있습니다. 자, 오리엔트 전공도 여기 화살표 발생을 하고 상승 흐름을 타고 여긴 눌림목 구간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켐트로닉스 진즉에 여기서 발생을 해서 쫙 날아가고 있어요. XM 여기 화살표 발생을 해서 쫙 날아가고 있죠. 일봉 한번 볼까? 일봉으로 봤을 때 가온미디어 야도 벌써 여기서 발생을 해서 쫙 날아가고 있네. 자, 넷게임 야도 화살표 발생해서 쫙. 자, 어때요? 여기 여러분 이거 보시면 요런 종목으로 스윙 종목을 잡으셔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 보면 일봉상 파라볼릭 신호 매수 신호가 발생을 하고, 이 매수 신호는 이제 제가 만든 거니까 요걸로 파라볼릭만 간단히 계산을 해서 주봉을 넣고 주봉상 상승의 흐름, 일봉상 상승의 흐름을 넣고 스윙으로 가져가면 요 종목이 화살표가 발생을 하는 화살표 검색기를 만들어서 검색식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면 요 종목은 스윙으로 가져가면 여기 9,100원에서 만약에 샀으면 19,300원까지 엄청난 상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기간이 얼마? 자, 볼게요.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대충 20일. 자, 20일에 요 만약에 화살표가 발생을 해서 여기서 샀어서 안 팔고 뻗시고 있었다고 치고, 만약에 9,000원에 사서 지금 19,300원입니다. 19,300원. 100%입니다. 100%. 자, 가치 투자, 스윙 투자 하신 분들 아마 눈이 뒤집힐 거예요. 아마 요 신호를 가지고 여기서 사서 20일간 수익 매매를 했으면 100%, 100%입니다. 100%. 자, 요런 매매 패턴이 단타보다 나을 수가 있습니다. 단타는 맨날 맨날 힘들어요. 사기도 그렇고 매매하기도 그렇고 뇌동하기도 막 맨날 손이 근질근질하고, 정말로 우리 주린이 회원님들, 저 같은 주린이 회원님들이 주식을 하기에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다. 매일매일 단타를 하기에 상당히 어렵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머리 복잡하게 생각 않고 요 검색식 이제 제가 이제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는데, 요거는 그냥 간단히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는데 그냥 막 또 저거 하시면 안 됩니다. 검증 않고 올려드릴 거니까 그거는 이제 손실 부분에 대해서는 신세 알아서 하셔야 돼요. 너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일단은 다음 상한가 카페에다가 검색식은 올려드릴게요. 수식, 검색식 다 올려드릴게요. 자, 그럼 가지고 단타 매매를 하시라고 요거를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수익 매매, 적어도 20일 수익을 하실 분만 가지고 사용을 하시라고 직장인을 위한 수익 매매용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놈을 가지고 단타를 하실 수도 있어요. 자, 보면 충분히 단타도 가능합니다. 단타 여기 요 포인트에서 요 포인트 아침장에 샀을 때 여기에서 사서 뻗시고 있다가 여기서 팔을 수도 있죠. 자, 그러면 조금 금요일날 장에 특이한 종목 등락률 있었던 종목 한번 볼까요? KB오토시스. 자, KB오토시스는 진즉에 요때 주봉의 화살표, 일봉의 화살표가 발생을 했었네요. 주봉의 화살표는 주봉 화살표 한번 넣어볼까요? 넣었나? 아, 네, 안 떴어요. 안 떴는데, 자, KB오토시스 이 일봉으로 한번 더 볼게요. 일봉. KB, 예, 자, 한번 더 KB오토시스. 자, 단타가 가능한지 보려고 그래요. 자, 요건 바로 떠버렸네. 뭐 상승 바로 떠서 뭐 특별히 살 수는 없네요. 화승 RNA로 한번 볼게요. 화승 RNA 아침장이 요렇게 떴는데, 자, 아침장에 어디 있어요? 아침장 나와라. 아침장 여기죠. 아침장에 화살표 있나요? 여기 쭉 보세요. 아침장 화살표 없죠? 화살표 없죠? 어디 떴어요? 화살표 여기 있죠. 아침장에 화살표. 그러면 여기서 살 수 있네요. 충분히. 그러면 이 종목 검색기를 분봉에다 적용을 했을 때 검색이 됐을 때 요 놈을 가지고 단타를 하면 그래도 잡히잖아요. 요 종목 검색기로 분봉에 적용을 했을 때. 이 분봉용으로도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일봉용으로도 사용을 해보시고, 그래서 만약에 일봉에서 화성 RNA가 화살표는 없었네. 여기는 없었고, 아니 주봉이네. 이거 주봉. 자, 일봉 화살표 요때 떴네. 요때. 그러면 목요일날 떴죠. 목요일날. 목요일날 화살표가 떴을 때 검색을 해서 매수를 했으면 오늘, 아니 금요일날 상한가 근처까지 갔었어요. 자, 요렇게 화살표가 긍정적일 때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요때는 긍정적인데 요때는 그 다음날 좀 시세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 포인트는 그거예요.
이놈을 가지고 수익 매매를 하디, 단타 매매로 하실 거면 그 단타 매매의 종목 검색을 분봉으로 적용을 해서 사용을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3분봉으로 변경을 해도, 자, 3분봉에서 여기서 화살표가 떴네요. 자, 요렇게 해서 여기서 파는 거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아요. 자, 요 놈을 가지고 검색시까지 다음 상한가 카페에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상한가 카페에 뭐 특별 회원 이런 것들이 많이 제공이 돼 있는데, 그 부분은 다음 상한가 카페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자동 등업이 돼요. 댓글, 출석, 게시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올리시고 자료 공유를 많이 해주시는 분들 중에 정의원, 준의원, 정의원, 우수위원까지는 자동 등업이 됩니다. 그래서 그게 점수제로 올라가는 거예요. 게시글 뭐 기준이나 뭐 이런 것들까지 다 막 악플로 올라가시면 안 되죠. 그래 봐야 우수위원까지 올라가고, 우수회원에서 올라가신 분들 중에 신청자만 특별회원으로 무상입니다. 뭐 돈 받고 그런 거 아니에요. 자, 그렇게 올려드리는데 제가 올려드리기 전에 댓글을 딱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악플이나 뭐 이상한 광고성 글 이런 거 올리시는 분들은 다 탈퇴시켜 버리고 있으니까 그것도 이해해 주시고, 자, 오늘은 parabolic 신호, 이거 저거 공개 안 해드렸네요. 자, parabolic 매수 신호입니다. 자, 이거는 백야의 안전선하고 시가의 우리 박스선만 간단히 대입을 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식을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그놈 가지고 우리 회원님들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매도 신호는 그냥 간단해서 저는 별로 사용을 않는데, 자, 매도 신호도 간단합니다. 자, 요거를 사용을 해서 안전하게 매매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